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특별한 걸 찍을 거거든요. 제가 이제 카테고리를 만들었거든요. 남한에서 살아남기. 제가 이제 도전한다고 그랬잖아요. 또 배우고 스킬을 쌓고 사람 만나고 어디 또 동아리 아니면 뭐 카페에 가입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영상 올리고 이후로 이제 뭐 수많은 댓글, 인스타그램으로 또 쪽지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이런 거 해봐라 저런 거 해봐라. 그 중에서 어떤 분께서 먼저 무슨 지원을 하던 예능인이 되던 배우가 되던 개그맨이 되던 프로필 사진을 찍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머리털 나고 처음으로 프로필 사진을 찍겠습니다. 오늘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프로필 사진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방금 머리 감았고요. 스킨 로션도 오늘 특별하게 바를게요. 제가 이거 진짜 특별한 날 아니면 안 바르거든요. 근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스킨 로션, 예? 생각보다 빨리 도착해가지고 잠깐 커피숍에 왔거든요. 일단 자본주의에서는 한 잔 더 적셔야지 긴장이 풀리잖아요. 자본주의 뭐. 제가 그 오기 전에 좀 찾아보니까 이 배우분들이 되게 표정을 연습했는지 되게 우아한 표정을 잘 찍었더라고요. 누가 봐도 멋있고 예쁘고 귀엽고, 예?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오늘 처음이잖아요. 그래서 좀 그걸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표정 이런 걸 좀 연습하고 입이나 얼굴이나 눈썹이나 좀 풀고 들어가야지 좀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아요. 일단 황당한 표정 한번 지어볼게요. 되게 해맑은 표정, 슬픈 표정, 멋있는 표정? 잘 모르겠어요. 뭐 가서 아무래도 카메라 감독님께서 좀 알려주실 것 같은데 뭔가 처음 이런 프로필 사진 찍어가지고 좀 긴장도 되고 좀 되게 어색하고 그럴 것 같아요. 침이 나왔네? <laughs> 어이, 침이 왜 나오지 갑자기? 좀 이따가 또 스튜디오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뿅! 이 얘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일을 하거든요.
프로필이 아,
그래서 처음 프로필 사진 찍어가지고요.
아, 어쨌든 컬러도 고를 때도 그 분위기 약간 본인의 따뜻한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다.
네. 네.
아니면 유머러스한 걸 보여주고 싶다.
이게 굉장히 신기해. 유쾌한, 매혹적인. 다 저한테 해당되는. 네. 와, 내가 무슨 색을 좋아하지? 일단 하늘색 좋아하고 핑크 좋아하고.
컬러를 뭐 좋아하시는 컬러만 좀 얘기해.
네, 제가 좀 핑크나 이런 좀 밝은 색이 어울리더라고요.
어,
제가 준비한 옷이 블랙이거든요. 블랙에 핑크가 괜찮지 않나요? 좀 밝고 뭐 유쾌하고 뭐 즐겁고 이런 이미지 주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구독!
아,
옷은 방금 갈아입었고요. 여기 보니까 머리나 얼굴이랑 좀 꾸밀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거든요.
우아한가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완전 호탕하게 팍 웃어봐도 좋아요. 네, 좀 더 밝게. 어우, 엄청 잘하는데 거의. 하나, 둘. 살짝 미소.
저 표정 언제 지은 거야?
아, 너무 장난기 살짝.
아니요, 잠시 시간 좀 주십시오.
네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둘 다 마음에 들거든요.
네.
제일 자연스러운 걸로 가기로 했어요, 여러분. 일단 뭐 제가 막 바른 것도 좋은데 자연스러운 거. 제가 또 자연스러운 것도 제가 또 두만강도 자연스럽게 넘어갔잖아요. 그런 사람으로서 자연스럽게. 지금 제 멘트가 제일 부자연스럽네요. 이따 오세요. 와, 이렇게 나오네요. 와, 너무 예쁜데요? 사귀고 싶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큰 선물 받은 것 같아요, 느낌이. 와. 구독. 드디어 집에 왔습니다, 여러분. 위치가 삼성역이거든요. 갔다 오니까 초저녁이 되네요. 저희 집은 목동, 스튜디오는 강남. 오늘의 작품을 봐야겠죠? 사장님께서 이 테두리도 되게 예쁜 걸로 이렇게 해줬어요. 머리털 나고 첫 프로필 사진. 가서 막 사진 찍을 때 좀 여러 표정을 짓는 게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제 사장님께서 막 표정 자세히 알려주시고
조금 밝게. 더 밝게. 더 밝게. 장난기 있게.
자세 잡아주시고
자, 고개 반듯하게. 고개 조금만 더 돌리고. 이렇게 바로 세울게. 아니, 이렇게. 오케이.
각도 잡아주셔가지고 저는 쉽게 촬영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남한에서 살아남기 1탄이잖아요. 추천해준 분 프로필 사진이 꼭 필요하다 그래가지고 이 프로필 사진으로 앞으로 제가 방송이 됐던 촬영이 됐던 어디 도전을 하던 아니면 어디 문서를 넣을 때 꼭 이 사진을 첨부해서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뭐 배우고 도전하고 연습하고 뭘 하던 이 프로필 사진으로 저의 어필, 저의 느낌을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도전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무슨 도전이 될지 모르겠지만 보다 유익하고 즐겁고 재밌고 색다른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To be continue. 장훈아, 장훈아, 형 사진 찍었거든? 처음으로. 어때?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이거? 느낌 있어? 장훈이 대답! 봐줘. 봐봐. 자자. 자자.